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이 땅에 특별한 은혜와 사명을 부여하시는 이때, 우리의 영적 지도자인 이영훈 목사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미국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민간사절로 참석하게 되셨습니다. 특히 금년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방문하여 간증을 전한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 트럼프 주니어와 영적 멘토이신 폴라 화이트 목사님과의 깊은 친분은 목사님께서 이번 여정의 특별한 역할자로 청어드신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국가적 혼란과 탄핵 정국으로 인해 마땅히 외교적 역할을 맡을 인물이 없는 가운데 이영훈 목사님께서는 오랜 신뢰와 국제적 관계를 바탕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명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이번 여정은 단순한 초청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트럼프 주니어, 폴라 화이트 목사님과의 교류를 통해 하나님께서 한미 양국 간의 새로운 외교와 영적 교류의 길을 여실 것을 기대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고 대한민국이 새로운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우리는 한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영훈 목사님의 사명을 통해 대한민국과 미국 사이의 새로운 협력과 축복의 문이 열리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아래 기도 제목들 같이 기도해 주셔도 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영훈 목사님, 미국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참석을 위한 기도 제목 열 가지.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일들을 감사하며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이영훈 목사님의 여정을 이미 완벽히 보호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모든 이동과 일정 속에서 주님의 손길이 함께하시며 사고와 위험 없이 안전한 여정을 주심을 믿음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목사님을 대한민국과 미국을 잇는 귀한 다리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목사님을 통해 한미 양국 간의 영적, 외교적 관계가 더욱 굳건히 세워지고 평화와 협력이 열리는 놀라운 일을 이루심에 감사합니다. 트럼프 주니어와 폴라 화이트 목사님과의 만남 속에 이미 예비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만남 속에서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이 성취되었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지혜와 명철로 목사님께 모든 상황을 잘 대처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목사님께서 만나는 모든 자리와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나타내도록 이미 준비하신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목사님을 통해 복음의 향기를 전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한마디 한마디가 복음의 능력이 되어 모든 만남 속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한국 교회의 위상을 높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목사님을 통해 대한민국과 한국 교회의 영적 리더십이 세계 속에서 빛나게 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미국 지도자들에게 복음의 가치가 심겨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미국 지도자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목사님을 통해 복음의 진리가 그들의 결정을 통해 드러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이 목사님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번 사명을 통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 세계에 전하는 민족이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모든 사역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시간으로 가득 차게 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미국 지도자들과의 만남을 통해 북한 복음화와 한반도 평화통일의 문을 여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여정이 한반도를 회복시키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일을 이루셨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 여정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완성되었음을 믿으며 이미 이루신 놀라운 일을 감사드립니다. 기도는 나라를 세웁니다. 기도는 민족을 변화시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 샬롬.